더 많습니다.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힘있게 한번 머리를 맞대는 두 싸움소. 자, 갑종 체급의 양측 싸움소입니다. 한 방 한 방이 묵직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갑종 체급답게 우직한 경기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소의 지구, 청소의 광세. 자, 들어갑니다. 청소의 광세 머리치기. 자, 힘 있는 모습을 초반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청소의 광세. 6살의 싸움소답게 패기 있는 모습의 광세고요. 광세에 비해서 베테랑 싸움소입니다. 10살의 지구. 천천히 본인만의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홍소의 지구 1라운드부터 무승부까지 경기 전적 가지고 있습니다. 청소의 광세 경기 초반에 승부 보는 것을 좋아하나 5라운드까지 뛸 수 있는 싸움소입니다. 머리를 맞댄 채 힘싸움을 펼치는 두 싸움소. 자, 바깥쪽으로 밀어보려는 청소의 광세. 그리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홍소의 지구. 자, 홍소 지구를 조금 더 밀어보려는 청소의 광세고요. 우직하게 광세의 움직임과 공격을 받아내주고 있는 지구. 자, 밀어보는데요. 광세. 조금 더 밀어봅니다. 청소의 광세. 울장까지는 아직은 거리가 남아 있습니다. 홍소의 지구. 자, 울장을 바라보는 광세고요. 버티기 들어갑니다. 자, 울장에 몸이 닿고요. 압박가는 광세. 버티는 지구. 자, 좋은 기회를 잡았고요. 자, 들어갑니다. 우직한 밀치기로서 상대를 돌려 세웁니다. 이렇게 해서 제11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